민주주의, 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대학생 조신혜입니다. 네, 먼저 이 자리에서 발언의 기회를 주신 세이브코리아 관계자분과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네, 저는 대학생으로서 우리 대학생들이 왜 깨어나야 하는지 이 반세력, 반국가주의가, 국가 세력이 어떻게 일하고 있는지를 말씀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어, 저와 같은 대학, 모든 대학생분들께서 현재 이 대학에 들어오기 위해서, 대학생이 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해왔고 피 터지는 경쟁을 겪으셨을 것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경쟁의 목적은 우리가 노력한 만큼, 경쟁한 만큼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입니다. 저 또한 좋은 결과를 내기 위해서 초등학교서부터 중학교를 지나 고등학교까지 국영수 학원 다니고 이제 밤 늦게까지 학원에서 돌아오는 루틴을 반복했었는데요. 비단 저뿐만이었을까요? 시험 기간만 되면 저희는 공부하는데도 바쁜데 독서실과 도서관 자리 잡기 경쟁도 해야 합니다. 저희만 또 노력할까요? 아닙니다. 여기 이 자리에 있으신 모든 부모님분들도 자녀의 대학 입시를 위해 노력하고 경쟁해야 하는 시기가 왔습니다. 대학에 들어가면 또 취업에 대해서 저희는 또 노력하고 경쟁해야 할 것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는 열심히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는 나라입니다. 그렇다면 이 노력의 대가를 마땅히 자유민주주의 국민인 우리들이 누려, 누려고 있지 않을까요? 네, 다음 피피티 넘겨주시면요. 저는 이번 십이월 삼일 계몽령으로 인해서 우리의 자유와 노력의 대가를 공산주의 세력과 친중 세력에게 빼앗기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희 나라에는 중국인 화교가 백만 명 가까이 있다는 사실 모두 알고 계셨습니까? 네, 이러한 화교들은 우리나라에서 국민인 우리들보다 더 많은 혜택을 받고 있었는데요. 너무나 많은 화교를 위한 정책을 이 짧은 시간 안에 다루기에는 너무 어렵지만 저는 우리 대학생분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간단히 심각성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피피티 넘겨주시면요. 첫째, 대학 입시 전형의 글로벌 인재로 화교들은 서울대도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밤낮 쉬지 않고 공부해서 힘들게 들어가는 서울대는 화교들은 놀고 먹고 적당히 오, 육 등급만 맞으면 외국인 특별 전형으로 서울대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정원 이외에 따로 뽑는 인원이라 정원 제한이 없어서 입시 원서만 넣으면 들어갈 수 있고요. 심지어 서울대 의예과, 즉 의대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말만 외국인 전형이라 하고 실질적으로는 화교들의 합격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고 이 화교들에 위한 수단은 어, 전혀 경쟁률이나 입시 인원을 공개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자국민도 들어가기 힘들고 그만큼 책임이 따르는 의사라는 직업들에 중국에 대한 애국심을 가지고 있는 화교들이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매우 화가 났는데요. 아직 화가 나시면 안 됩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네, 둘째, 이 화교들은 대학에 들어가서 성적 이 점 오만 넘으면 전액 장학금 혜택을 줍니다. 네, 여기, 네, 여기 있으신 대학생분들 다 아실 겁니다. 이 점 오 성적은요, 출석하고 과제만 내도 나오는 성적입니다. 대학도 골라가는데 장학금도 전액 받습니다. 한국에서 대학 입시가 드라마에 나올 만큼 어려운 시대인데 화교들 너무나 손쉽게 들어가고 전액 장학금을 우리의 세금으로 받고 있습니다. 네, 추가로 언론정보학과에 들어, 서울대 언론정보학과에 들어가게 되면요, 특채로 공영방송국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 나라 언론이 왜 먹혔는지 이해가 가십니까? 네, 그럼 대학만 손쉽게 들어갈까요? 다음 피피티 넘겨주시면요. 예, 셋째, 대학 졸업하면 취업도 해야 합니다. 연금까지 빵빵한 공무원, 그 공무원 저희 어머니도 저한테 공유할 만큼 부모님들의 선호 직업 일 순위입니다. 화교들은 이 공무원을 외국인 다문화 특별전형으로 합격이 가능하게끔 이미 법안이 존재합니다. 네, 이게 말이 됩니까? 대한민국 행정을 보는 업무를 화교들이 보는 게 말이 됩니까? 여기가 대한민국 맞습니까? 중국의 속국이 아닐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어, 다음 피피티 넘겨주시면요. 자, 이것 외에도 정말 많습니다. 취업 이후 결혼과 출산 혜택을, 혜택을 위해서도 많은 혜택이 있고요. 부모님 만나러 자국에 가는 것까지 항공비가 전액 무료입니다. 네, 맞습니다. 산후조리원과 출산비 다 지원하고요. 내점, 내 집 마련도 하시라고 주택 제한도 없애고요. 대출 금액이 제한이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세금을 감면해줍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희 자국민으로서 무슨 혜택을 받고 있습니까? 세금 낼 혜택밖에 없습니다. 이 상황을 정말 잘 설명해주는 사진 하나가 다음 피피티인데요. 네, 이, 이 시발점이 바로 과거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인데 포탄이, 포탄이 터진 시기가 바로 문재인 때입니다. 그리고 이거, 이것을 지키고 있는 것이 지금 이재명과 더불어 공산당입니다. 언론 장악해서 모든 사실을 모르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민을 이렇게 기만해도 되는 것이겠습니까? 안 됩니다. 네, 이럴 때 국민의 부당한 대우 보시고 반국가 세력을 없애려고 계엄령을 선포하신 것이 윤석열 대통령이십니다. 네, 진짜 내란 누구입니까? 진짜 광복자 세력은 누구입니까? 민주당! 우리는 이 목소리를 내주신 윤석열 대통령님께 감사해야 하고 그 윤석열 대통령님께 용기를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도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네, 만약 이 계몽령이 없었다면 저는 이 우리나라가 화교들에게 잠식되어 중국의 속국이 되어가고 있었다는 것을 몰랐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모든 사실을 다 알고 있다고 소리를 내야 합니다. 예, 지금 화교들은 지방자치단체 선거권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좌파 우파 싸움이 아닙니다. 정말로 체제 전쟁인 것입니다. 국가의 법은 국민을 위한 것입니다. 네, 제 또래 많은 분들이 와주셨지만 이러한 사실들 우리가 알려서 이 나라를 살려야 합니다. 선교사들의 피값으로 세운 이 나라 아무것도 모른 채 친중 세력한테 빼앗기면 안 됩니다. 우리 모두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냅시다.
어, 똑똑한 청년이에요. 그죠? 어, 똑똑한 청년이에요. 제가 들었을 때는요, 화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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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교가 문제예요. 누가, 화교하면 누가 생각나세요? 이재명! 제시! 그죠? 제시! 이재명을 국회에 있으면 안 됩니다.
다시 한번 국민의 이름으로 경고한다. 만약 이 자들을 배제시키지 않는다면 헌법재판소 해체를 요구하는 국민 저항권에 직면할 것이다. 사랑하는 일이삼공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우리 국민, 대전의 시민들이 들고 있는 바로 민심의 사진입니다. 자, 사진 한번 찍기 위해서 구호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Stop the steal! 네, 감사합니다. 네.